자, 국내 6등입니다. 6등. 근데 뒤에 배분이 없어. 아, 지호구나. 아, 나 착각했네.
아름다운 포푸스의 대명사 김지호 선수의 역주를 감상해 봅니다. 서울국제마라톤 218, 경주국제마라톤 225, 강력한 최우수 선수상 후보입니다. 이 대회에 우승한 홍세린 선수와 최우수 선수상을 놓고 경쟁할 것 같습니다. 마스터즈의 가장 신선한 충격입니다. 218은 탑 엘리트급입니다.
자, 2등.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오, 엄청 좋아. 기록 차이 얼마 안 나. 김민준 몸 좋다. 급수, 급수, 급수.
김민준 선수의 아름다운 미드풋 착지와 근육의 꿈틀거림을 감상해 보십시오. 준비 기간이 더 많았다면 김민준 선수는 1등을 위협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춘 러너입니다. 세계 선수권 사상 처음으로 단체전 은메달을 획득한 실력파 선수입니다. 2025년 올해의 선수상 40대 부분 확정입니다. 저는 이 대회에서 김민준 선수가 김지호 선수를 얼만큼 더 위협할지 궁금했는데 훈련량 부족으로 후반에 아쉽게 김지호 선수와의 간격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단기간에 대단한 기록을 냈습니다.
2025년 대구마라톤 우승자 김성한 선수입니다. 그날 날씨가 상당히 혹독했죠. 초반에 김지호 선수와 동반주하다가 페이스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잘 참고 달리고 있습니다. 김성한 선수는 경주, 춘천, JTBC를 모두 참석합니다. 체력적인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주국제마라톤은 3등을 했습니다. 기록은 2시간 32분. 조금 더 자세가 간결했으면 좋겠는데 김성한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가 큰 동작으로 달리는 겁니다. 그래도 건성있게 3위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춘천에서 김성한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박현준, 원영석과 함께 선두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국내 3등. 자, 최범식 선수입니다. 현재 마스터즈 4등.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경주국제마라톤에서 4등에 입상한 오석건님입니다. 저와 이름 두 자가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은 리듬이 상당히 좋습니다. 착지를 보시면은 매우 정교하게 착지를 합니다. 하나 정도 개선했으면 좋다 싶은 것은 상하 진폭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 부분만 잡아주면 거의 완벽하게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다크호스의 탄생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주로에서 좋은 성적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저와 이름이 같아서 너무 반가운 분입니다.
자, 마스터즈 현재 5등. 자, 7등, 7등.
1등, 9등, 10등, 8, 9, 10. 자, 뭉쳐가세요, 세 사람 같이. 자, 참고 가야 돼. 여기서부터 정신력 싸움이야. 그냥 쭉 가야 돼. 놓으면 안 돼. 자, 11등. 11등, 11등. 자, 뭉쳐서 가서 앞을 잡아라, 잡아. 2등, 12등. 팡팡 놓지 말고 몸에 붙이고 무릎 붙이고. 충격 많이 가잖아. 자, 화이팅, 화이팅. 오, 고승범. 앞에 저 4명 간다, 4명. 한 명이라도 잡아라. 한 명이 아니고 잘 잡으면 4명, 5명 나올 수, 5명, 6명 잡을 수 있어. 잡아. 잡아봐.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아, 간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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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좋아. 폼이 너무 크다. 좀 짧게. 팔목이 짧게. 그렇지. 리듬으로, 리듬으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딱 숙이고, 저 짧게, 짧게. 언덕이에요. 짧게, 짧게. 언덕 셉니다. 짧게, 짧게. 자, 고개 살짝 숙여. 짧게, 짧게. 짧게, 짧게. 리듬 있게 가. 동작 크게 하지 말고. 자, 앞에 많이 갔어. 조금만 가면 많이 잡을 수 있어. 놓지 말고 계속 가, 알겠지? 자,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잡고 숨을 크게 후, 후 내뱉어 크게. 숨을 내뱉는 숨으로 고개 숙이면서 후. 그치? 자, 세 번 더 크게, 더 크게, 세 개. 자, 조금 나왔죠? 나왔죠? 그렇게 하면 돼요. 화이팅, 화이팅. 자, 현재 국제부 1등이 지나갑니다.